가성비 좋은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 이 삼성 노트북은 뛰어난 가격 대비 성능으로 많은 사용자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13세대 인텔 i3 프로세서와 8GB 램, SSD 256GB로 빠른 속도와 안정성을 자랑하며 사무용, 업무용, 인강, 교육용으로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Artlist.io.
15.6인치 FHD 광시야각 디스플레이는 선명한 화질과 넓은 시야각을 제공하여 작업 효율을 높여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슬림한 디자인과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도 뛰어나며 가성비와 성능 모두를 중시하는 고객들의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가격 부담 없이 뛰어난 성능을 경험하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